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곡선과 X축 및 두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밑면으로 하는 입체도가 있는데 X축의 수직인 단면이 항상 정사각형이 된다 그랬습니다. 그죠? 자, 이 길이가 한 변의 길이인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. 이 길이라는 것은 Y좌표 값이에요. Y값. 그러니까 이 넓이는 Y의 제곱이 되는 거죠. Y제곱을 X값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화시켜가면서 나오는 그런 값들을 전부 더한 게 부피다. 자, 부피는 어떻게 되어 있죠? integral 사분의 삼 파이에서부터 사분의 오 파이까지 y제곱을 다 더하면 된다. 그죠? 자, integral 사분의 삼 파이에서부터 사분의 오 파이까지 y제곱은 어떻게 되죠? 일 마이너스 이엑스의 사인, 코사인 x네요. 음. 자, 코사인 x dx. 자, 삼각함수와 다항함수의 곱으로 표현되어 있는 정적분은 부분적분을 하는 거죠. 그렇죠? 상대적으로 삼각함수가 적분하기 쉽고 다항함수가 미분하기 쉬운 함수예요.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코사인 x 쓰고 일 마이너스 엑스 쓰고 이거 적분하니까 sin x예요. sin 미분하면 코사인 나오잖아요. 그렇죠? 이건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죠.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곱한 걸 쓸 건데 이 두 개를 곱하면은 일 마이너스 이엑스의 sin x 사분의 삼 파이에서부터 사분의 오 파이까지 마이너스 integral 쓸 거예요. 그렇죠? 이거 곱하기 이거, 그럼 플러스 이의 sin x dx 되겠네요. 그렇죠? 사분의 삼 파이에서부터 사분의 오 파이까지. 물론 이건 사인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나오니까 그렇게 계산하면 되죠. 그렇죠? 그런데 이렇게 보는 건 어때요? 자, 사인 그래프를 내가 생각을 해본다면 플러스 일이 있고 마이너스 일이 있고 일 사분면, 이 사분면, 삼 사분면 갈 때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가죠. 그죠? 자, 그런데 사분의 삼 파이는 여기죠. 여기 사분의 삼 파이. 사분의 오 파이는 여기죠. 그죠? 중간. 여기 사분의 삼 파이에서부터 사분의 오 파이까지 적분하게 되면 이거 값이 계산될 건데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로 같은 값이니까 이 부분의 값은 영이 나올 거다 이거죠. 그러니까 이 부분만 계산하면 되죠. 그렇죠? 자, 일 마이너스 x, 여기다 x에다 사분의 오 파이를 집어넣을 거예요. 일 마이너스 이분의 오 파이가 되네요. 그렇죠? 그거 곱하기 사인 사분의 오 파이는 이분의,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. 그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이거 집어넣은 거 얼마 나오죠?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에다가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네요. 그렇죠? 사분의 삼 파이를 대입시키면 이분의 루트 이 나오니까.
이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여주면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고, 그쵸? 이 마이너스 여기다 붙여주면은 여기가 마이너스고 이거 플러스가 될 거고, 이분의 루트 이는 공통이니까 이분의 루트를 빼놓고 나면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가 있고, 이렇게 계산하면 이분의 팔 파이 플러스 사 파이가 있고, 여기에 얼마? 이분의 루트 이네요. 그쵸? 자, 이렇게 곱한 게 이 루트 이 파이가 있고, 이렇게 곱한 게 마이너스 루트 이가 있네요. 그쵸? 이 루트 이 파이 마이너스 루트 이. 자, 삼 번입니다.